Снять его! Все, можно лететь. Так, давайте фотографию положим. 네, 나가게, 소주, 왔습니다. 춥, 추운 것 같아요. 그리고, 비가 오는 것 같아요. 가을, 침착, 한국말을 배우기 위해서. 예, 그래서 동사에 가을 빼시고, 후에, 대학원에 입학하려고 해요. 자 일과 강군신화에요 강군신화 그럼 무엇을 타야돼요? 돈을 많이 벌자면 투자를 해야돼요 투자하는데요네 좋습니다 아 어, 안돼 결혼 <laughs> 못한거야 t h